잘 자고 일어났는데도 아직도 뇌가 뿌연 것 같고 뭔가 잘 돌아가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은 없으신가요? 요즘 건강기능식품의 홍수 속에서 뇌와 관련된 영양제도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어떻게 골라야 똑똑하게 뇌 영양제를 섭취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뇌 영양제가 되려면 뇌세포를 튼튼하게 해줘야겠죠. 뇌세포를 구성하는 가장 근본이 되는 것은 바로 지방질입니다. 그럼 우리 뇌에서 쓰여질 수 있는 좋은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뇌 건강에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가장 먼저 추천드릴 수 있는 것이 오메가쓰리입니다. 신경세포 간의 정보 전달이 원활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epa 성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삼겹살 같은 거 많이 먹으면 뽀드락지 같은 것도 많이 나잖아요. 이런 염증성 반응은 전신뿐만 아니라 뇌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데 epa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오메가쓰리를 섭취하게 되면 혈관에서 발생되는 염증도 가라앉힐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정보 교환도 원만하게 해줄 수 있는 거죠. 이 두 번째 성분으로는 dha 성분이 들어있는데 바로 신경세포 발달에 관여를 합니다. 어린 시기에 이런 dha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등푸른 생선이나 또 낙농 제품들을 통해서 많이 섭취해 주시는 게 중요하죠. 또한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기 어려운 성분인 만큼 별도의 영양제를 통해서 섭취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죠. 비타민디를 같이 섭취하시는 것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기가 쉽습니다. 오메가쓰리를 고르실 때는 순도가 높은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고 또 이피에이와 dha 함량이 충분히 들어있는 것을 선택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 포스파티딜세린은 미국에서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인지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는데 뇌신경세포 사이의 연결성이 좋아지면 반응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러니까 집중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굉장히 많은 대두를 가져다가 추출해야 되기 때문에 확실히 그 가격이 다른 영양제에 비해서 비쌌는데 저는 그 가격대만큼의 큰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장기적인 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먹고 있는 그 순간에 단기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한 달치 정도는 사서 먹어보고 효과를 본다면 좀 여러 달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릴 만하죠. 이 알파 지피씨는 콜린을 직접적으로 공급을 해주는 것인데요. 해마는 기억을 저장시켜주는 아주 핵심적인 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콜린이라고 하는 성분은 특히 기억력을 담당하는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재료가 됩니다. 따라서 뇌의 활동성, 뇌의 활력을 증진시키는 목적에서는 알파 지피씨라는 성분도 상당히 의미 있는 성분으로 보여집니다. 일부 운동선수들 중에서 알파 지피씨를 먹고 운동 능력이 개선됐다고 하시기도 하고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성분은 후페리진 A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중국에서 자생되는 어떤 특정 이끼에서 추출한 성분인데요. 콜린이라고 하는 성분이 분해되는 과정을 억제합니다. 굉장히 자연스럽게 콜린이 뇌 안에서 많아지고 오랫동안 유지시켜주는 장점이 있는 건데요. 알파 지피씨와 함께 복용했을 때 시너지 효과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많이 발견된 성분은 바로 카페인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에너지 드링크에 너무 과도하게 포함되어 있는 카페인 때문에 조금 안 좋은 오해와 편견이 생기기도 했죠. 심혈관계통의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이나 혈관성 두통을 겪는 분들도 카페인 섭취를 자제하시는 것이 좋지만, 일반적인 분들이라면 전신의 활력을 돋아주고 또 뇌의 활성력을 높아주기 위해서 카페인을 섭취하시는 것은 대단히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로 추천드릴 성분은 L-카르니틴 성분입니다. 우리 몸에서 세포의 활성을 촉진하는 것 중에 미토콘드리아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고 노화가 진행될수록 이 미토콘드리아의 변형 때문에 세포의 사멸이 빨라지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L-카르니틴이라고 하는 성분이 미토콘드리아의 변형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유럽 쪽에서는 분명히 인지기능을 개선시키고 brain fog, 그러니까 뇌가 안개 낀 것 같은 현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카르니틴 성분은 자연적으로 내 몸 안에서 생성되기도 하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 생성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별도의 영양 성분을 통해서 섭취하시는 것도 분명히 도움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영양 성분은 빈포세틴입니다. 빙카라고 부르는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자생하는 생물에서 유래된 성분인데요. 어, 유럽 쪽에서는 이 빈포세틴이 인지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라는 측면에서는 인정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이나 미국 쪽에서 출시되고 있는 각종 뇌 영양제에는 이 빈포세틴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나오는 논문들을 살펴보니까 인지력이 전반적인 개선에는 효과가 있지만 기억력적인 측면에서는 아직도 이 개선이 확실하게 입증된 논문은 제가 찾지를 못했습니다. 우리의 뇌는 혈뇌 장벽이라고 하는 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막을 이 빈포세틴 성분이 잘 투과하지 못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따라서 빈포세틴 성분 때문에 가격이 상승된 영양제라면 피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여덟 번째 성분은 우리에게도 많이 알려져 있는 은행잎 추출물 성분입니다. 이 긴코 빌로바 성분은 오래전 중국인들이 은행을 차로 끓여 마셨을 때 뇌의 인지력이 좋아지는 것을 경험하면서 이제 마시기 시작했던 것이죠. 알츠하이머 질환을 겪고 있지만 뇌혈류 장애 때문에 혈관성 치매를 동시에 앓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 긴코 빌로바 성분이 큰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 은행잎 추출물은 이 콜티졸 수치를 낮춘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스트레스 지수를 낮추고 뇌의 안정화를 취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인도에서 유명한 커큐민 성분이죠. 카레에 많이 들어있기도 한데요. 장수하는 마을, 그리고 치매가 잘 발생되지 않는 마을들을 살펴보면 드시고 있는 음식들이 나타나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인도의 카레를 많이 먹는 지역에서 치매 발생률이 낮다고 알려져 있기도 하죠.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강황을 많이 드실수록 뇌 건강을 어느 정도 유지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영양제들을 분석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나의 성향과 잘 맞는 영양제를 취사 선택해서 드시길 바랍니다.